네, 안녕하십니까. 연세메디노블클리닉 원장 임한석입니다. 저는 지금 바르셀로나에 와 있습니다. 바르셀로나에서 World Expert Meeting이라고 하는 행사가 있어서 여기 와 있고요. 여기서 엘란쎄, 실루엣소프트 등 싱클레어 회사의 여러가지 제품들에 대해서 정보 교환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곳은 싱클레어 회사에서 주관하고 있는 World Expert Meeting 행사장입니다. 오전 세션이 끝났는데요. 지금 여기서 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새로운 장비에 대한 광고하고 스컬트라의 경쟁 품목인 다른 제품에 대한 소개, 광고성 강의가 주로 스컬트라 경쟁 품목이 있었는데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보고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스컬트라의 그 오래된 명성을 이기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학회장을 이렇게 여러분들께 여기 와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기 모인 많은 전세계 의사들은 다 싱클레어라는 회사의 헤비 유저들입니다. 엘란쎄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실루엣소프트, 실리프팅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 회사가 오랫동안 역사를 가지고 있고 많은 의사들이 전 세계적으로 믿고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즘 엘란쎄가 중국 쪽에서 수요가 갑자기 폭발해가지고 병원의 공급이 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몇 박스씩 시키던 거를 지금 한 박스 이런 식으로 어, 양이 줄고 있는. 커피 break time이 끝나서 다들 들어가고 있는데 강의실이 모두 꽉 찼습니다. 싱클레어에서 또 만든 새로운 필러 마일리라는 것하고 그 다음에 스컬트라의 경쟁 품목 이 두 가지를 주로 소개를 하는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각 세계 각국에서 브라질, 남미, 유럽, 미국 여러 나라에서 의사들이 많이 와 있는데 특이한 점은 일본 의사들은 거의 없고요. 그 다음에 또 중국에서 온 의사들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시아권에서는 별로 오지 않은 상태인데 그나마 대한민국, 대만 이쪽에서 의사들이 왔습니다. 동남아 쪽하고요.